여기서부터 이제 핵심이에요 미드필드에 줄 것들이 굉장히 많아서 티키타카가 좀될수 있다라는 거야 확실히 이렇게 하다 보니까 패스 미스가 조금 줄어들고 공격 작업하는 데 수월했다라는 거죠 예 <laughs> 시챔을 다시 찍었습니다 예 전술 설명해야겠죠? 자 봐요 여러분들 전술을 제대로 찍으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전술입니다 새로운 전술 기존에 이제 이 전술은 그대로입니다 후퇴와 김 패스 요 전술들은 그대로예요 그대로 쓴 상태에서 제가 뭘 바꿨냐면 개인 전술을 좀 바꿔줬습니다 드록바와 칸토나가 3둘 3들로 개인 전술이 설정이 되어 있고 이 아무래도 그 중앙 센트럴 미드필드가 없다 보니까 이 친구들 좀 내려와서 좀 받게끔 하려고 3돌3돌 정도를 뒀어요. 원래는 예전에는 3, 1, 3, 1 이렇게 썼었거든요. 좀 내려와서 배급해주고 올라가고, 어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뒀고요. 그리고 이제 개인전술 앞쪽은 예전에 제가 썼던 사둘, 사둘과 비슷하죠. 어, 뒤에서 침투와 넓은 지역, 뒤에서 침투와 넓은 지역을 걸었어요. 근데 이제 다른 점이 뭐냐. 여기는 이제 둘둘로 뒀습니다. 이 이유가 뭐냐면 여기서부터 이제 핵심이에요. 여기가 이제 좌우 공미로 둔 들이 둘둘둘둘 참여들어두고 항상 수비전만 걸었고요 여기입니다. 여기가 이제. 공격과 수비가 3, 3으로 뒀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빌드업 할때요 공간 있잖아. 요 공간을 좀 메꾸기 위해서 둘둘 뒀잖아. 3, 3이면 조금 더 올라가겠지. 그리고 얘네들 좀 내려와서 또 배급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줄 곳이 많아. 미드필드에 줄 것들이 굉장히 많아서 티키타카가 좀될수 있다는 라 거야. 그리고 요 형님들이 이제는 넓은 지역을 걸다 보니까 공격형 미드필드가 원래 있구나. 센트럴 미드필드가 있으면 이 형님들이 넓은 지역을 걸어서 빠져줬을 때 침투하는 공격형 미드필더나 센트럴 미드필드가 있었었거든 근데 그게 없었어 근데 그 역할을 이 볼란치들한테 시키는 거야 그래서 이 볼란치들의 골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영상을 보시면 이3 3을 걸어놓은 이유도 그것 때문이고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 있잖아 제가 박찬하 선수의 개인 연수를 보고도 한번 해 봤거든요 요게 대인 대인수비가 괜찮았어 대인수비 자체가 어떤 거였냐면 내가 쓰다 보니까 이 선수들이 잘 선수를 놓치지 않습니다 침투한 선수들도 잘 놓치지 않고 박스 앞에서 어, 상대방이 빌드업을 하고 막 공격 작업을 막 티키타카하면서 우리를 좀 교란시키기 우리 선수들을 교란시켜서 그 포켓 공간을 만들려고 하는 그 작업을 이 대인 수비인 개인 연술로 조금 커버가 되더라고 그래서 좀잘 막아주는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좀 어, 어, 이거를 좀 대인 수비로 한번 걸어놓고 센터 커버로 걸어놨습니다 그리고 이 진짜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공격과 수비 3:3이 진짜 중요해 요 여러분들 일단은. 요 사이드도 개인 참여도가 바뀌었죠. 3-3. 얘네들이 사이드 쪽으로 많이 움직이긴 하는데, 사실은 센트럴 미드필드가 있다고 하면, 컷백을 받아주거나 뒤에서 좀 받아주는 선수들이 많은데, 이 풀백들이 늦게 올라오면, 공격적으로 조금 많이 올라오지 않으면, 뒤로 줄려고 하는 선수한테 주기가 굉장히, 거리가 멀어서 주기가 좀 까다로웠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을 아예 공격 참여도를 3으로 둬버렸어요. 이것 또한 박찬하 선수를 좀 보면서 조금 느꼈던 거거든요. 확실히 이렇게 하다 보니까, 패스 미스가 조금 줄어들고 공격 작업하는데 수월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개인 전술 조금 리뉴얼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전술을 쓰면서 제가 하는 이 플레이 영상 보시고 어, 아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는구나라는 거 아시면 이 사둘둘들 공미 포메이션을 쓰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 조금 더 승리하는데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 영상을 찍고 있고요. 한번 영상 쭉 보시면서 여러분들 즐거운 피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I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 With you, I don't ever feel calm. I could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s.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 You don't understand the pain of brings. You don't ever wanna give me wings. You don't ever wanna set me free. You know I'm addicted to you. And it's twisted, you've been gifted with the evil voodoo. Got me coming back for more, even when I've been screwed. Dolls full of pins, pierce my heart straight through. Got issues in my head. I like you in my bed, but you keep me on red. Oh, everything is like a test. I better not text, or I'll come off desperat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baby, you'll get sick of being the. think you understand what you're doing and my heart's black and blue from the bruising i feel like when i'm with you i'm losing i feel like you think that this amusing sitting there gaslighting and confusing was it me is it me am i deluded i'm the one who's always sorry the conclusion even though i offer all of the solutions i wish you love me like i love you it's stupid when i'm alone with you i never feel lucid I wish I wasn't struck by Cupid. I wish when I first saw you I knew this. When I'm with you, I feel so useless. I feel diluted, my heart's been wounded. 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ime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 With you, I don't ever feel calm. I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 You don't understand the pain it brings. You don't ever wanna give me wings. You don't ever wanna set me fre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 You don't understand the pain of brings. You don't ever wanna give me wings. You don't ever wanna set me free. But if I lay down. Straight to the...